해볼까요?
Our wars end.
방장님 아무리 급해도 엔딩을 막 건너뛰면 어떡해요? 건, 엔딩 별로 안 건너뛰는데 어제 그거 너무 어, 봤잖아요. 엔딩 봤, 엔딩 본 거 아니야? <laughs> 어? 엔딩 본 거 아니었어요? 나는 그거 내가 요즘 노이로제가 생겨서 그래. 그것 때문에 그래요. 원래 그 게임 끝나고 그 엔딩롤 나오잖아요. 영화나 이런 거. 근데 그놈의 마블 영화 때문에 <laughs> 아이씨 엔딩 보고 난 다음에 씨 그거를 한 십 분 가까이 봐야지. <laughs> 그거 아주 그냥 삼십 초에서 일 분짜리 그 짤막한 짤막한 그걸 그, 그 토막 영상 보려고 지금 어, 맨날 스텝롤 그거 한, 한 오 분 넘게 십 분 넘게 이렇게 보다 보니까 아 요즘, 요즘 게임들도 그렇고 약간 노이로제가 생겼어. 마블 영화 때문에. 그래서 요즘에는 마블 영화 봐도 그거 안 봐요. 엔딩 스텝롤 올라가면 그냥 나와버려. 나오고 <laughs> 나오고, 나오고 나서 저걸 하는데. 후일담을 안 보다니. 후일담이 있어요? 딱히 말이 없길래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. <laughs>
Headquarters has
딱히 자러 가고 싶은 건 아니고 그냥 끝난 줄 알고 그냥 놔둔 건데요.
for your
<laughs> 뭐가 더 있는 거였어? 여기 클리오, 클리, <coughs> 클리어 중계거리라고 나오잖아요. 이게 뭐가 있는 거야? 요거 누르면 뭐가 나오나요? 니들 그렇게 인사할 동안에 차라리 나를 구해줘 이런 생각하지 않았을까? <laughs> 함선은 마음속으로 <laughs> 이 자식들은 <laughs> 내가 그동안 해준 게 몇인데 <laughs> 구해주지 않고 그냥 골로 보내버려 막 이러지 않았을까요? <laughs> 이쁜 누나 나는 것까지만 보면 돼요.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, 여기서 어제는 이에스씨 눌렀고 제가 그 마, 어제도 지금도 오늘도 이제 말했듯이 제가 요즘에 이거 스텝 노래 노이로제 생겨가지고 <laughs> 좋지 않았어요. 우리 반 전체가. 어, 야, 뭐가 나오네? 여기는 제국, 제국 마을 같은데요? 제국 수도인가? 어, 얘 나온다. 마리아도 나온다. 표정이 왜 저러지? 이런 눈치 없는 늑대 같으니! <laughs> 이거 말고 또 있어요? 왠지 더, 있, 더 있나 본데? 일단은 마리아랑 제 볼츠, 볼츠, 볼크? 볼츠는 봤어. 어. 진정한 승리자입니다. <laughs> 더 웃긴 건 쟤는 저렇게 해놓고서도, 저렇게 해놓고서도 저게 있었는데, 내가 알기로. 여전히 바람둥이라는 그런. <laughs> 어, 어머나. 어, 안제랑, 안제랑 카이. 안제 왜 그래? 아, 손잡고 가려고 하는 건가? <laughs> 성묘는 지금, 지금 했잖아요. 지금. 카이랑 안제가 방금 전에 성묘한 거 아니에요? 쟤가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끝났나 본데? 오케이, 미안합니다. 어제, 어제 그러면은 제가 조금 대기하다가, <laughs> 대기하다가 이거 넘겨도 되나 그럴 때 말리시지 그랬어요. <laughs> 넘기지 말라고. <laughs> 나는 넘겨도 되는 줄 알았지.